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차입니다. 바로 미국의 포드 링컨 이 7월 프로모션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이미 BMW, 벤츠, 아우디, 폭스바겐 이런 차종 끝났고, 나머지 차종에 대해서 할인 시세율을 계속 영상을 찍어 나갈 겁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할인 시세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포드 7월 프로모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 포드 익스플로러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는 현재 6,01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200만 원에서 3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5종 세트만 해도 한 100여만 원 나갑니다. 실구매가는 5,710만 원입니다. 여기서 타켓 할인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 재구매입니다. 포드나 링컨 차량을 구매하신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75만 원 추가되고 면세차와 노후차는 추가 또 30만 원이 할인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포드 익스플로러는 현재 6월 개소세 오르기 전 인상전이죠. 들어온 모델들은 조금 잔량이 조금 있습니다. 그 모델은 이 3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이 모델들이 다 팔리고 난다면 8월에 입항 모델은 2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포드 익스플로러는 아시겠지만 SUV 판매는 줄곧 1위를 고수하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 가격 대비 이 가성비 옵션을 보시면 완전 넘버원입니다. 만약에 이 익스플로러가 이 벤츠 마크를 달았다면 아마도 한 1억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익스플로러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차량 가격이 7,380만 원입니다. 현재 사전 계약을 하고 있으며 빨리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이 8월부터 이 출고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할인은 시크릿 할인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드 머스탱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탱 같은 경우는 2.3하고 5.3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쿠페하고 컨버터블 2.3 모델 가격은 4,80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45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4,350만 원입니다. 컨버터블 역시 450입니다. 5.0 쿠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6,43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500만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5,930만원입니다. 그리고 재구매 75만원, 면세 노후차 추가 30입니다. 다음은 포드 몬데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드 몬데오는 지금 19년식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조금 남아 있는데 이 할인을 보시게 되면 이 850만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3,370만원입니다. 그리고 2020년식 모델은 600만원 할인이 되겠습니다. 타켓 할인은 없습니다. 카카오토 핫딜 특별 제로플랜 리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비용이 완전 0원, 선수금 0원, 무보증에 36, 48, 60개월인데 현재 이 예시표는 60개월입니다. 60개월 이후에는 반납, 인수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개소세가 인상되었는데 이거는 바로 제가 영상을 다시 찍어서 제로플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금액보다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음을 저희 허프로가 공지를 합니다. 자, 벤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250 세단입니다. 아방가르드 82만 8천원이면 끝입니다. 이 고소득자 법인 개인 사업자는 차량 전액을 세무 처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차계부를 쓰셔야 됩니다. 자, 벤츠 S350D입니다. 350D S클래스입니다. 185만 원이면 끝입니다. 초기 비용 0원입니다. BMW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D 조이 퍼스트 에디션 46만 2천 원입니다. 그리고 BMW 520D 같은 모델은 78만 7천 원인데 요게 조금 올라가서 한 80만 원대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730D xDrive입니다. 165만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아테온이 67만 9천 원, 아우디의 A6 디젤 모델이 82만 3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포드 익스플로러 85만 8천 원이면 끝이 납니다. 테슬라 모델 3 이 장기 렌트입니다. 이 조건은요. 아시겠지만 초기 비용 0원입니다. 월 75만 2,400원이면 끝이고, 이 모델은 현재 잔량이 조금 남아 있어서 받고 있으니 이 모델은 빨리 서둘러 주시고 8월 1일서부터 이 테슬라 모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로플랜은 새로운 차종을 제가 추가해서 다음 영상에 제가 아주 상세하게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포드 전차종, 수입차 전차종이 이 제로플랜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이 로켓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컨의 에비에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비에이터는 현재 세 가지 모델로 나눠져 있습니다. 현재 3.0 리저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8,370만 원입니다. 카카오톡 할인은 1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8,270만 원입니다. 그리고 블랙레벨 역시 100만 원입니다. 그리고 3.0 하이브리드 모델은 현재 사전 계약하고 있으며 9월에서 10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사전 계약을 서둘러 주십시오. 그리고 타켓 할인은 재구매 150만 원, 면세 노후차 30만 원입니다. 이 링컨의 에비에이터는 이 9월에서 10월 정도에 한 700대 이상이 입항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사전 계약하셨던 분들은 그때 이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계약하시는 분도 9월, 10월에 빨리 서두르신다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링컨의 MKZ입니다. 아주 가성비 대단히 좋은 그런 모델입니다. 500A 750만 원, 그리고 200A 5,715만 원입니다. 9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4,815만 원입니다. 역시 재구매 75만 원, 면세차 노후차 추가 30만 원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링컨의 컨티넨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티넨탈은 차가 이 등급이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 제네시스 한 G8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차량이 옵션 대비 너무 괜찮은 그런 모델입니다. 컨티넨탈 리저브 AWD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8,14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할인은 1,100에서 1,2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6,940에서 7,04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6%가 되겠습니다. 역시 블랙레벨 할인율은 같습니다. 실구매가는 7,620에서 7,720만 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링컨의 이 노틸러스입니다. 이 노틸러스는 현재 그 200A하고 201A하고는 완판 처리가 다 됐고요. 202A 모델만이 이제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6,680만 원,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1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6,580만 원, 재구매 역시 75, 면세 노후 추가 30만 원 할인입니다. 다음은 링컨의 커세어입니다. 커세어. 이 커세어는 차량 가격이 5,720만 원입니다. 이 모델은 쉽게 얘기하면 에비에이터 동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차를 좀 아시는 그런 분들은 이 차를 지금 현재 계약을 많이 해놨는데 이 차 역시 계약을 오래 하신들 제 생각에는 내년이나 한번 받아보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좀 해봅니다. 먼저 이 커세어도 계약을 빨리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 보시게 되면 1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5,620에서 5,670입니다. 타켓 할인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차 이 포드 링컨 이 7월 프로모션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지프, 캐딜락, 푸조, 마세라티, 뭐 포르쉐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자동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